월 최대 5만 원까지 적립이 되니까 작은 돈 모아서 용돈도 하시고요. 안녕하세요. 편한 스마트폰 편수이즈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결제로 돈 모으기 해보겠는데요. 스마트폰 카드 결제로 돈 모으기? 그러면 카드 발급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여러분이 기존에 쓰시던 그 카드로 등록 한 번만 하면 자동으로 적립이 되는 거고요. 월 최대 5만 원까지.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5만 원까지 결제만 등록했는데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혜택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페이코 앱을 다운받아 주세요. 앱을 다운받으셨으면 회원 가입을 해야겠죠? 회원 가입은 이메일 주소 또는 휴대폰 번호로 가입하기 둘 중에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휴대폰 번호로 한번 가입을 해봤는데요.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누르니까 페이코에서 전화를 걸고 관리하기를 허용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옵니다. 허용 누르시고요. 휴대폰 번호 눌러주시고 비밀번호, 영문, 숫자, 특수문자 8에서 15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비밀번호 재입력 하는 칸이 있고요. 밑에 보시면 동의하는 칸이 있어요. 제가 여기에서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전체 동의를 누르셔도 괜찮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필수 동의만 눌러요. 왜냐? 선택 동의를 누를 시에는 내 정보가 광고나 홍보 목적으로 좀 갈 수가 있어요. 메시지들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 내가 이 선택에 동의 표시를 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광고를 많이 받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 앱에 필요한 필수만 선택을 했어요. 위에 두 개만 체크 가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본인 인증, 휴대폰 인증하는 부분이 있어요. 약간의 동의를 하면 본인 인증 난이 나와요. 내 이름, 주민번호 앞자리, 그리고 내 통신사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여기에서 인증번호 받기 누르시면 됩니다. 내 전화번호로 문자가 와요. 그게 인증번호라는 건데요. 이 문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인증 완료입니다. 자, 여기에서 내가 내 카드를 등록을 해야 합니다. 기존에 쓰는 카드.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삼성페이 이용해서 결제하기 해봤잖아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보시고요. 그 삼성페이를 갖다가 입력만 하시면 돼요. 회원 가입을 하신 후에 결제를 누르면 삼성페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제가 알려드렸죠? 그 삼성페이를 여기다 담아서 쓰기만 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최대 월 5만 원까지. 결제에서 페이코 결제 옆에 있는 삼성페이를 누르시면 삼성페이를 위에 최초 1회, 1회만 동의가 필요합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약관 동의하러 가기 눌러주세요. 동의 체크박스 체크해 주시고 다음 누릅니다. 그러면 결제 수단 등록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플러스를 누릅니다. 플러스를 누르고 신용카드 선택하신 다음에 체크박스에 있는 거 체크한 다음 넘어갑니다. 저는 앱카드가 있어서 카드 간편 등록을 선택했습니다. 앱카드 등록하기 궁금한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찍어드릴 테니까요. 앱카드 없으신 분들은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찬찬히 카드 등록 다시 하시면 되세요. 결제 비밀번호를 등록하면 완료입니다. 그렇게 해서 삼성페이에 내가 저장한 카드가 이렇게 뜨는데요. 삼성페이 알려드린 것처럼 똑같아요. 비밀번호 결제 누르면 비밀번호 입력하는 칸이 나옵니다. 비밀번호 설정한 거 눌러주시면 결제 됩니다. 또 지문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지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문이 많이 없어진 분들이, 시니어분들이 계셔갖고 제가 비밀번호로 알려드렸습니다. 혹시 지문으로 설정하는 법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법은 페이코 앱에 들어가셔서 밑에 중간에 보면 결제 있어요. 결제에서 삼성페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좀 더 간단한 방법 알려드리면 페이코 요 앱을 꾹 누르면 페이코 삼성페이가 떠요. 그거를 바로 터치해 주시면 삼성페이가 바로 뜹니다. 이렇게 페이코 앱으로 기존에 내가 쓰던 삼성페이를 등록만 했는데도 적립이 되고 한 달에 최대 5만 원까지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모은 돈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페이코 앱에서 맨 밑에 결제 오른쪽에 더보기 점점점 있어요. 더보기 눌러보시면 위에 계좌로 환급이라고 있습니다. 환급 계좌 등록이 나와요. 여기에 환급 계좌를 내 계좌 등록하면 그쪽으로 포인트를 받을 수 있겠죠? 혹시 적립카드가 있으면 여기 등록해서 한꺼번에 적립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멤버십 할인을 받을 때, 적립을 받을 때 따로 멤버십 카드를 내밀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오늘은 카드 결제 등록 하나만으로도 월 최대 5만 원이나 가져갈 수 있는 돈 되는 정보, 유용한 정보 알아봤는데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이런 정보들, 유용한 내용들 갖고 찾아올 테니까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네이버 카페 오룡모에 적어 놓았습니다. 혹시 어려우신 분들 계시면 찬찬히 보셔서 따라오시고요. 오늘도 편한 스마트폰과 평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